네, 안녕하세요. 주일날 뵙게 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자, 오늘 주일이니 기도로 시작하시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그 아버지 그 μυστήριον, 하나님의 그 숨겨진 그 비밀들을 우리 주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서만 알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을 들을 때에 아버지 그 마음 안에 있는 지식과 또한 아버지 세상에 어두움으로 가려진 것들을 다 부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제 조금 조금씩 아버지 그것이 우리, 우리 마음에 박힌 아버지 큰 기계처럼 전부 부숴버리고 아버지 갈라버리는 능력의 역사 이 시간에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laughs> 저도 뭐 주일날을 맞, 맞아갖고요. 네, 이제 어, 예배를 드리고 어, 옛날엔 제가 교회를 참 열심히 나갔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가는 곳마다 이제 제가 점점 지식이 많아질수록 그 교회가 어, 자기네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단화된 교회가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이단화. 그러니까 이단이라고 하는 건 heresy라고 부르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과 안 맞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모든 종교, 그 종교 안에는 이단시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있죠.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 유대인들, 유대교가 이단으로 여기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시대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이단으로 치부됐어요. 그렇다면 이단은 무엇과 관련이 있습니까? 자기네들의 doctrine. Doctrine이라는 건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죠? 자기네들의 교리. <laughs> 그래서 그 교리는 인간이 만든 거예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는 거. 유대인들의 교리가 얼마나 많은지요. 여러분들 이제 뭐 탈무드라고 여러분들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어, 탈무드, 탈무드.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이 책으로 읽는 탈무드는 사실은 탈무드가 아니에요. 유대인들이, 한국인이 탈무드를 읽었다 그러면 기절하려고 그래요. 아니 그런다고 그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만나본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 즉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탈무드와 한국인이 읽었다는 탈무드가 전혀 다른 거예요. 한국인의 탈무드는 뭐냐면, 탈무드라고 읽은 거, 그게 뭐냐면 인간의 도덕성, 인간이 추구하려고 하는 자기의 생각과 철학, 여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자꾸만 갖다 눌러 붙인 거예요. 근데 탈무드는 그게 아닙니다. 탈무드는요, 성경, 자기네들이 말하는 모세오경, 어, 선지서, 그 다음에 시편, 그 안에 들어있는 그러한 내용들 하나하나를 풀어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풀어놓은 광경이 아주 모습이 희한해. 뭐 그건 지금 얘기할 건 아니고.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이 다 뭐예요? 프레임.
틀이에요, 틀. 어. 그러니까 예수께서 오셨을 때도 그와 같은 프레임 틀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틀을 가지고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어. 의문에 쓴 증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 수 없다. 왜 그러죠? 어. 그들이 사용하는 그 로고스라고 얘기하는 성경의 말씀은요, 예수께서 오시면서 레마, 몰라 흐레마라고 그러는데 레마로 바뀌죠. 친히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 인간의 말로, 우리는 풀어줬다 얘기하지만 선포하십니다. 로고스는 하나님의 사상, 하나님의 일종의 뭐 인간으로 말하면 철학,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경륜, 이런 것들이 무엇으로 표현됩니까? 글로 표현되고 글이 없을 때는 말로 표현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의사소통을 하는 사실은 가장 근본적인 건 말이에요. 내가 이제 가끔 뭐 이렇게 글로 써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지만 그거는 아마 여러분들 지식에 아주 뚜렷하게 남지 않을 거예요. 근데 무엇은 남습니까? 말은 남죠. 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자, 그 중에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레마로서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그 레마로 말씀하신 내용들을 이제 요한복음까지 하신 말씀들을 이렇게 풀어서 그거를 이제 받아서 쭉 늘려놓은 것이 바울의 서신, 그 다음에 베드로 전후서, 유다, 야곱, 이런 사람들이 쓴 글이에요, 서신서. 근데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여러분들, 우리 인간이 그냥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차원을 넘어서거든요. 그러니까 차원을 넘어선다 그러면 좀 더 지식이 많아지면 알 수 있다. 그게 아니고요. 전적으로 은혜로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는 그 지혜와 지식을 그 마음에 담아주지 않으면요, 알 수가 없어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미스터리, 헬라말로는 μυστήριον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그 얘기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뭐냐면 한국 교인이 전혀 모르는 믿음의 비밀. 미국 교인은 압니까? 미국 교인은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내가 믿습니다 할 때 그들이 입으로 내면서 자기 마음에 심긴 바 내용의 믿음이 우리랑 달라요. 한국인이 믿습니다라고 하는 게 좀 속된 말로 제일 개판이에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아마 퍼센테이지로 가장 저질 교인이, 하나님과 관계없는 교인이 제일 많은 그런 비율이 한국 교회일 겁니다. <laughs> 미국 교회는 제가 잠깐 본 걸로는 안 그래요. 안 그런 사람이 많아요. 물론 형식적으로 다니는 사람 거기도 많습니다. 근데 걔네들이 말하는 형식적인 것의 핵심이 뭐냐면 prosperity, 번영이에요. 잘 돼봐야지 이제 이거죠. 자, 오늘 이 같은 걸 근거로 오늘 여러분들과 귀한 얘기를 길게 할 수도 있고 잘라서 두 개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무엇부터 볼까? 예. 디모데전서 믿음의 비밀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보시면서, 잠깐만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네, 보시죠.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어, 요거를 세팅을 하고, 네, 세팅을 하고 볼게요. <laughs> 어, 왜 내 눈에 세팅을 했는데, 아, 이게 파란색이라서 그런가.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두껍게. 오케이. 보이시죠? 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이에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느니. 그죠? 오늘날도 살인했다, 악을 저질렀다. 악은 살인, 살인 같은 거는요, 그건 악 중에 악이에요. 그냥 죄의 차원을 넘어서는 거예요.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미혹을 받습니다. 속임을 받는 거죠. 여기 보면 미혹을 받는다, 이런 사람들이 돈에 대한 사랑에 경도되어 있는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을 받아, 아, 근심으로써 어, pierce themselves, 그 자신을 찔렀도다. 아, 네. <laughs> 여기 many souls 이렇게 돼 있죠. 네. 찔렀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우고요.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뭐, 어. 여기 보면 이제 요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여기 보면 요건 피스테오 믿는다라는 얘기인데, 어, 어, 예, 믿는다는 겁니다. 오케이. 아, 이걸 보여드리면 안 돼요. 다음 거 봅시다. 네, 요거 지우고요. 네. 오직 나 하나님의 사람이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성경상에 나열되어 있는, 어, 이와 같은 어떤 이 믿음과 관계되어 있는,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이런 단어들의 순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뭐 항상 그렇게 중요하냐? 뭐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데 돈을 사랑함이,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하라 그랬어요. 피하고, 그죠? 돈을 사랑하는 걸 피하다. 아, 근데 아까 그, 그건 안 읽었군요. 잠깐만요. 갑니다. 네, 여기 보세요. 자, 뭐라고 돼 있습니까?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이렇게 돼 있죠. 믿음에서 떠나. 여기 보면 error from the faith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error라고 하는 얘기, 어, 요거는 요, 요 얘기는, 요 error라는 얘기는 stray, 빌빌거리고 돌아다니다 그런 뜻이에요. stray. 믿음에서 떠나, 믿음으로부터 유리돼서 무엇이? 돈을 사랑하니까. 그렇다면 이 믿음이, 이 믿음이, 이 믿음이 정녕 영혼을 구원할까요? 못합니다. 그래서 믿음에서 떠나는 행위, 그 행위로 결국 죽게 되는데요. 다시, 그러나 특징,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그 믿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음. 회개하고 아버지께 매달려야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 이 페이스 믿음을 가지면 끝까지 미래까지도 다 보장한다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그런 얘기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마치 뭐 믿음만 가지면 무조건 구원받을 것처럼 전광훈 같은 미친놈은 죄를 지으래요. <laughs> 하나님이 구원하신대요. 별 미친놈이다 해서. 그러니까 이게 돌대가리가요, 어디서 주워 배워갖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전광훈이 조심하십시오. 저는 거기 가서 설교도 들어보고 걔가 소위 했다는 그 십만 원 주고 들어야 되는 게 있어. <laughs> 그것도 제가 십만 원씩을 몇 달 내고 직접 듣고 기절할 뻔했어요. 저질 중 저질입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좋고요. 음, 네, 예. 그래서 이게 믿음의 비밀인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아, 사람이, 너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어? 하나님께 속한 the man of God, 이런 사람들은 저런 돈 사랑이나 이런 것에 묶이지 않아요. 의와 경건과, 여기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의, 믿음을 가진 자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의로움을 추구하는 거지. 여기서 말하는 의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의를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말하는 의입니다. 그런데 여기 경건이 나와요. 자, 이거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경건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양심과 관련되어 있는 말입니다. 양심. 그러면 우리의 양심은요, 우리가 세상을 사는데 이 혼의 그 습관이 썩었어. 살인하고 칼질이나 하고 도적질이나 해. 이거는요, 이거는 근본적으로 경건과 관계도 없을 뿐만 아니라 양심이 썩은 거예요. 이게 바울 같은 사람들이 자기가 그러잖아요. 바울이 내가 내 양심에 비추어 부끄러움이 없도록 의를 행했다. 그 의가 뭐냐면 율법의 의예요. 자기 프레임의 의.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잖아요. 그냥 핍박하는 게 아니라 죽는데 내어줬어요. 살인에 동참했죠. 율법에는요, 거짓말하는데 동참하거나 거짓 증거하는데 동참하거나 살인하는 걸 보고 가만히 있거나 모두 살인죄예요. 죄예요. 굉장히 포괄적이에요. 바로 이 혼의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은 자가 믿음을 가진다? 믿음을 준다? 없습니다. 만약에 받았다 그러면 이 경건을 이룬 후에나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이 경건하게 되는 과정이 바로 회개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랑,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연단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온전히 한마디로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는데 간단한 고난으로 인내를 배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말씀에 자기를 순종하는 온유를 쏟게 되죠. 자, 일단 이제 요, 여기까지 얘기를 읽고요. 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그래서 이게 이, 이 good fight of faith, 믿음을 가지고 이 fight를 수행해야만 lay hold on eternal life. 이 믿음이 다 지켜져야, 이 선한 싸움을 마쳐야 lay hold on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에 hold, 잡게 된단 말이에요. You are called. 이게 뭐냐면 거기, 그것을 위하여 거기에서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내가 professed, 간증했어. Good profession. 그들, 그 사람들, 많은 사람들 앞에, 증거 앞에, 자기가 나타낸 증거 앞에 good profession을 했단 말이에요. 일단 이제 읽는 거 여기까지만 읽고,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한국 교인이 전혀 모르는 이 믿음의 비밀, 후다다 믿음의 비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제 믿음의 비밀을 얘기하는 그 믿음 비밀장에 아주 중요한 얘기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이에요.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요거 다 은사에 해당되는 거죠. 또 모든 비밀을 다 알아. 여기 보면 미스테리까지 네가 다 알아. 그리고 모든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있어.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즉 아까 믿음과 사랑, 요 두 가지의 관계를 얘기했죠. 요것도 비밀이에요. 비밀. 즉 이 믿음은 산을 옮길 만한 믿음. 그러면 실제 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는 이 말씀이 진짜 믿음이 있으면 산이 옮겨진다는 말이에요. No. 근본적으로 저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우리 앞에 있는 마운틴, 요 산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를 가로막는 것들을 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병이라든가 어려움이라든가. 그러나 그렇게 놀라운 일을 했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영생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못한다. 이것도 믿음의 이제 비밀에 해당되는데요. 지우고요. 네. 그러면서 잠깐만요. 어, 여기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깨끗한 양심에, 깨끗한 양심에, 요 양심, 여기 보면 conscience입니다. 퓨어. 양심의 믿음의 비밀. 그 안에 양심을 가진 것 안에 믿음의 비밀. 그렇다면 양심은 이 혼이 가지는 거예요. 혼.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 안에 우리를 이제 움직이는 것이 이 혼이, 혼 아닙니까? <laughs> 아이고, 이거 쓰기도 되게 어렵네. 뭐 잘 써지는 거 없나? 이걸로 써볼까요? <laughs> 네, 이걸로 한번 써보죠. 네. 인간 안에 이 혼이라는 게 있어요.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인간이라는 육체의 틀이 있습니다. 육체의 틀 중에 그 육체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는 생각의 원천이 되는 혼이라는 놈이 있죠? 혼. 어, 우리가 이제 이 푸시케라는 말에 나와서 사이키 이렇게 얘기하죠. 정신, 머리, psychic. 이 혼입니다. 이 혼이 생각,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마인드. 그리고 조금 얇게, 얇게 해야 되겠다. 얇게. 죄송합니다. 지우고요. 네. 그래서 혼 안에는요, 혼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우린 마인드라고 한다 그랬어요. 마인드라는 건 뇌랑 관련돼 있다고 그랬죠? 네. 바로 요 마인드, 즉 뇌, 혼이 생각하는 영적이지 않은 생각, 요것이 경건, 아니 경건이 아니라 양심이에요. 양심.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양심의 근거에서 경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경건은 holiness라고 하지 않고 godliness. 그러니까 오늘날 종교상에 나타나는 모든 모양들은 다 경건의 모양을 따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양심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양심이 썩은 건 아예 불교고 다른 종교도 못 가잖아요. 썩었으니까. 바로 이 양심이 근본적으로 있어야 한다. 이 양심이 깨끗해야 된다. 더러운 양심 많죠. 우리가 깨닫지 못해도 이 양심에 악이 있어요. 그 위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즉 믿음은 대단히 아는 것 같은데 어렵다. 알기가 쉽지 않다 하는 미스터리입니다. 그래서 미스터리라고 하면 이 μυστήριον, 이 μυστήριον, 미스터리라고 하면 꼭 어떤 게 형성이 되냐면 우리의 내면, 내면, 그리고 겉으로 나타나는 외연, 이 두 가지가 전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움직이는데 어떤 관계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모른다는 얘기예요. 요건 오직 하나님만 아세요. 그러면 인간한테 설명하면 인간이 막 끄덕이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요, 여기 보세요. μυστήριον이라고 하는 요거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알려주시고 부분 부분 인도해야만 가능해지는, 지울게요. 그런 성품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할지니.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요, 거기에 덧붙여서 사랑이 나와요. 왜냐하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열매이기 때문에요. 근데 이것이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그러면 그들에게 나타나는 열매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자, 이제 제가 그 얘기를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가봅시다. 네, 봅시다. 믿음은요, 개인적인 각오가 아니에요. 개인의 각오. 믿어야지. 믿습니다. 한국교회 얼마나 이런 참 진짜 똥개 같은 믿음을 가진 인간이 얼마나 많은지. 근데 그, 그 자들이 실제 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핍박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개인의 각오가 아니라는 거예요. 둘째는 믿음은 말씀, 곧 이 말씀이라고 하는 이 경계선을 넘지 못하면요. 아, 그러니까 경계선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참 죄송합니다. 어, 제가 이제 저번부터 좀 그려보기 시작했는데 이게 <laughs> 잘 안 그려져. 자, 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요 과정을 거쳐가는 거예요. 내가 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요, 여기서요, 잡아서 탁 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때 우리에게 주는 것이 뭐냐면 이 말씀이에요. Word. Word가 아니죠. Word. 말씀입니다. 이게 대문자로 썼어요. 주님의 말씀. 제가 아는 레마. 예수님께서 주시는 레마. 레마. 근데 여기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레마, 레마. 이게 말씀이에요. 우리가 로고스 그러면 이렇게 쓰죠. 원래 이 로고스라는 말은 헬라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근데 이것들을 헬라 사람들은 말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걸 로고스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전체적인 뜻을 말하는 거고, 이 레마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하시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 것만 얘기하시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로고스로 홍해를 건너는 거예요. 그래서 홍해를 건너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잠깐 고난을 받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여기 먼저 유월절 Passover가 일어나죠. Passover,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게 아니라 간과했다는 얘기예요. 그 집에. 그리고 나오면서 이 어린 양의 고기를 다 먹죠. 고기만 먹습니까? 여기 무교병 먹죠. 그리고 홍해 앞까지 갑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죠. 이것이 세례라고 그랬어요. 세례. 그리고 아라비아 반도에 도착했을 때 그 애굽 군대, 따라오던 애굽 군대가 죽는 거를 봅니다. 오케이. 요것이 여기까지가 바로 믿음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어, 이 고기, 무교병 전부 말씀이죠. 이 말씀으로 우리가 먹고 나서 그리고 홍해를 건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비밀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라고 하는 이 강, 이거를 못 건넜다. 한마디로 말씀 중에 믿는 게 있고 믿지 않는 게 있다. 아니면 옳다고 생각하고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다. 개돼지. 교회 떠나. 저주받아. 그 다음 믿음은 사랑으로만 역사하는, 그래서 사랑으로 역사함으로써 나타나는 그 열매, 즉 사랑은 성령이시잖아. 그 열매로 알 수 있어요, 믿음은. 그런데 다 어떻게 믿음을 판단하려고 하냐면 여기 세속적 모습, 병이 나았는지 또는 돈을 많이 벌었는지 자식이 잘 됐는지. 자, 이 관계를 잘 아셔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그러면 이게 믿음의 비밀입니다. 자손들도 아버지를 온전히 섬기고 한 아내의 아비가 되고 또 가르치기를 잘하는 이와 같은 열매가 나타납니다. 현상이. 요거 겉으로 볼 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어떤 사람이 자식도 잘 돼, 내면까지는 당연히 안 되겠죠. 마누라도 하나야, 둘이 금술도 좋아, 가르치기도 잘해. 그러면 요것이 있으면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No. 이걸 대우 조건이라고 그러죠. 어, 요 믿음이 있으면 이렇게 된다. Yes, true. 그런데 요런 게 있다고 믿음을 얘기하느냐? No. 요거 옛날에 제가 참 설명 많이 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자기 자신 사랑으로 역사하는 요 열매를 내가 알아. 아, 나는 열매를 많이 맺는군. 이렇게 알아. 가짜예요. 그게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나오는 겁니다. 염소는요, 늘 알아요. 내가 뭘 행했는지. 근데 양은 몰라요. 어, 어떻게 했지? 왜, 그래, 왜 내가 이렇게 했다고 그러지? 그게 양과 염소의 차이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믿음은 양심 위에 세워진다. 즉 양심이 썩었어요. 막 썩은 양심이야. 거기에는 믿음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양심이 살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하고. 벌써 회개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 안에 양심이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회개를 잘 안 한다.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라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안 된다. 또는 또는 아예 회개할 게 뭐가 있냐라고 주장한다. 요거는 간 거예요. 자, 믿음은 사람 눈에 비친 세속적 모습으로 판단되는 게 아니다. 상관이 전혀 없다. 자, 요 다섯 가지의 이야기를 마음에 잘 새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일단 많이 들어서 여기까지만 일단 한 페이지로 나누고 뒷부분은 이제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